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뮤지컬 연합 동아리 마마뮤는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뮤지컬 동아리 줄임말로서 이천십팔 년부터 다양한 주제의 학교 뮤지컬 공연을 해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구미시 독립운동 학교가 장진홍 선생의 조선은행 대구지점 폭파의거를 소재로 한 창작 뮤지컬 언제 터질지 몰라를 세 차례 공연을 하였고요. 올해는 왕산의 선생의 구의병 활동을 소재로 한 창작 뮤지컬 산이 된 별들을 선보입니다. 여러분 오시면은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야, 저거 안 내리나?
우린 오늘 마지막 남은 의 하나를 붙들고 이 자리에 섰다. 나는 오늘 칼을 들었다. 이것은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 지키기 위함이다. 십삼 도 창의군들이여, 용기를 가져라. 삼백 열병들이여, 다 함께 진군하라.
주지 않으리라.
우리가 사는 이 상처받은 나라를 다시는 남겨주지 않으리라.
더 좋은 길로, 의로운 나라로, 더 완전한 대한으로 우리 오늘 기록 뿌리니 그대들 내일을 키워다오.
앞으로
선걸 진격하라!
앞으로 산을 넘어 불길을 지나 우리 대한의 심장 의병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짓밟아도 적들은 몰려와도 국모를 지배하고 왕자를 무너뜨려도 우리는 끝까지 선다.
넘어지고 피가 넘쳐 흘러도
우리는 절대 멈추지 않는다. 이 땅 위에서 지금 내가 죽어 멀리 가도
다 쓰러져도 우리는 남는다.
불꽃처럼 절개처럼 우리는 마지막까지 싸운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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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안 돼! 아버지! 아버지, 빨리 일어나! 아버지! 아버지! 아이고, 죽지 않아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도 죽어.
우린 여기서 죽으나 이 나라는 살 것이다. 우리의 육신은 사라져도 후손들이 살아갈 이 땅은 되살아날 것이다. 비록 우린 비통하나 먼데 훗날 우리 자손들은 당당히 앞에 설 것이다. 두려워 마라, 십삼 도 창의군들이여, 삼백의 의병들이여. 우리는 마지막까지 나아간다. 진격하라 두려움 없이, 진격하라 산처럼, 진격하라 우리는 오고 또 올 것이니 우리는 결코 사라지지 않으리라.
조용, 조용! 조용, 조용! 피고 왕산 허위, 그대는 황제의 명을 거역하고 군대를 모아 반란을 일으켰다. 네. 그대가 자칭 의병이라 하나 나라를 어지럽히고 백성을 선동한 자는 역모요 폭도일 뿐이다. 이에 대해 변명할 수 있겠는가?
네! 조선이 쓰러지면 동양의 평화도 무너진다. 너희가 칼로 세운 제국은 그리 오래가지 못한다.
네, 옳소!
조선의 독립이 곧 동양의 균형이며 백성의 평화이다.
인정하는 바입니다!
내 나라를 지키겠다는 의병이 어찌 폭도가 되고 역모가 된단 말이오.
힘은 순간의 것일 뿐 정의는 천년을 간다. 일본이 칼끝으로 동양을 지배한다면 그 칼끝은 언젠간 일본을 향할 것이다.
재판할 수도 없다.
오늘 그들 묶는 칼이 내일 그대들을 묶으리라. 왕산허위 만세! 조선 만세!
조용 조용! 왕산허위 선생, 당신도 피 흐르고 숨쉬는 목숨 하나뿐인 인간이오. 목숨을 가벼이 여기지 마시오.
내 목숨은 가볍다. 허나 이 땅의 백성, 동양의 평화는 결코 가볍지 않다. 오늘 내 피가 스며 내일의 평화로 반드시 피어날 것이다.
시신을 거둘 사람 있는가?
시신이 옥중에 버려진다 해도 상관없다. 그러니 더는 질질 끌지 말고 속히형을 집행하라. 나는 나라를 사랑하였기에 죽음이 두렵지 않다. 검은 병들이 다가와도 내 마음은 바람처럼 맑다. 산은 쓰러지지 않는다. 그 이름 흙에 묻히지 않으리. 목숨은 사라져도 뜻은 남아 백년 뒤에도 누군가 부르리니.
서대문 형무소 제일 호 수감자 왕산허위 사형에 처한다.
피는 마르고 기름은 흐르리. 강물 되어 후손을 지키리라.
서릿발 같은 이 목숨 끝에 봄처럼 다시 민초는 일어서리. 산은 쓰러지지 않는다. 그 뜻 바람에 사라지지 않으리. 숨이 끊어져도 마음은 남아 하늘과 땅 사이 당당하게 피리.
그 뜻을 짊어지며 칼보다 무겁고 죽음보다 못한 나는 지금 그것을 짊어지고 저 산처럼 쓰러지지 않으리.
죽음보다 나라여 우리를 기억하라.
겨레여 그 뜻을 이어가라.
우리의 이름 마지막 숨은 큰뜻 되어 산으로 남으리. 나는 오늘 여기서 죽지만 우리가 살리려고 한 의인은 이 땅에 남는다. 남으리. 이제 차렷 인사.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